전 아나운서 최동석이 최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린 한 장의 사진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가 공개한 것은 바로 슬램덩크의 주요 캐릭터들이 그려진 주차 번호판. 어릴 적 농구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팬심을 고백한 그의 글은 단순한 추억 회상이 아닌 그가 겪고 있는 복잡한 개인사와 맞물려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최동석과 박지윤의 이혼 소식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고, 그들의 자녀 양육권 문제와 맞상간 소송까지 얽힌 복잡한 상황은 여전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농구에 대한 사랑을 통해 어떤 위로를 찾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들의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궁금증을 자아내는 이 사건의 이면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아나운서 최동석 씨의 최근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최동석 씨는 십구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어릴 때 농구를 정말 좋아했다 는 추억을 공유하며 농구와 관련된 귀여운 주차 전화번호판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혼 후 양육권과 친권은 박지윤 씨가 가지게 되었고, 최동석 씨는 이 주에 한 번씩 아이들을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박지윤 씨는 최동석 씨의 지인 A씨를 상대로 상간자 위자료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으며, 이에 최동석 씨는 박지윤 씨와 지인 B씨를 상대로 맞상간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두 사람의 법적 다툼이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최동석 씨의 농구 사랑과 이혼 후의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